자, 육 번 지문은요, 출제 가능성이 조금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실제로 대조하는 내용이 대조되는 지문들 있죠. 그런 거는 딱 두 개로 나눠가지고 플러스 들어갈 자리에 마이너스 넣어놓고, 이렇게 suffer에 플러스 넣고, deactivate 넣어놓고, 너를 어, 괴롭히는 거 말고 뭐 encourages you 이런 반대 단어가 들어가면 안 돼요. 일단 개념이 대조되는 거 잘 봐놓으세요. 여기서는 어떤 개념이 대조되냐면 나를 갉아먹는 것은 자기 의심이다. 그래서 자기 의심하지 말고 너의 강점을 좀 더 객관적으로 바라봐라입니다. 자, 그리고 너를 스트레스를 받게 하는 것은 이거 해야 된다는 수행에 대한 압박감이 아니라 뭐다? 그것은 자기 의심이다. 할 수 있을까 없을까에 대한. 그래서 얘를 우리는 self-doubt을 하지 말고 얘는 괜찮다. 근데 뭐 이걸 하라는 건 아니고요. 얘가 마이너스입니다. 얘랑 얘랑 대조되는 느낌. 자, 봅시다. If you care deeply about something, 뭔가에 네가 너무 care, 관심을 많이 주면 if 뒤에 will 안 된다 했죠. You may place greater value, 더 큰 가치를 어디에 둘 수 있다? 능력, 뭐 하려고 하는 능력? 성공하려고 하는 능력. 형용사적용법이죠. 근데 그 관심의 영역에서 걱정 아니고 그 관심의 영역에서 성공하기 위한 내 능력에 더 큰, 더 큰 가치를 준다. The internal pressure는 여기는 마이너스 아니에요. 내적인 압박감은 네가 네 자신에게 주는 내적인 압박감. 자, place what이 없죠. 목적 없고 목관대 생략. 스스로에게 네가 네한테 주는 압박감은요. 뭐 하기 위한? To achieve or do well socially. 사회적이거나 사회적으로 잘하건, 잘하거나 성취하기 위해서 to부정사 부사적용법의 목적 하기 위해서 너 스스로한테 하는 내적인 압박감은 normal하고 useful. 어, 괜찮대요. 단수 취급. 하지만 when you doubt 할 때, doubt은 우리 여기서 하지 말아야 될 거, 의심이죠. Your ability to succeed in areas that are important to you. 너한테 중요한 영역. 뒤에 불완전하죠. 주관대. 너한테 중요한 영역에서 성공하기 위한 능력을 의심하는 것은, 맞죠? 그래서 그러면 your self-worth suffers. 너의 자아 존중감은 상처를 입는다는 거죠. 그래서 your self-worth랑 관련된 단어 마이너스가 된다. 네가 뭐 하면, doubt 하면. 그러면은 자, 의심은 하지 말라는 거죠.
상황은 uniquely stressful for us, each of us. 우리에게 상황은요, 각각 스트레스를 줍니다. 뭐에 따라? Based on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 On 전치사 뒤에는 if 뭐뭐인지 아닌지 못 와요. If가요, 규제가 많죠? If랑 whether는 명접일 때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해석이 되고요. 그리고 주목보어 자리에 들어가고, 근데 자, if는요, 목적어 자리 중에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는 못 오고 주어나 보어 자리에도 거의 안 와요. 목적어 자리에만 잘 오고요. 그리고 if 뒤에 바로 or not 이렇게 못 붙였어요. Whether or not은 괜찮은데. 있나요? 음, 그, 자, 그것이요, 우리의 의심을 활성화하는지 아닌지의 여부에 따라서 우리에게 스트레스를 준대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에게 스트레스 주는 기준은 뭔데? 우리의 doubt, 의심이라고요. 이거 하지 말라는 거죠. 자, 서술형. 그래서 뭐가 아니다. It's not the pressure to perform. 수행에 일을 해야 되는 그런 압박감이 아니야. 강조용법입니다. 네 스트레스를 일으키는 것은. 뒤에 주어를 강조시켰죠? 뒤에 불완전합니다. 어, 여기 있죠? 그래서 네 스트레스를 일으키는 것은 압박의 수행에 대한 압박이 아니다. Rather, 오히려 그것은 또 뭐다? 강조용법이죠? 너를 괴롭히는 것은 self-doubt, 자기 의심이다. 자기 의심이다. Doubt, 의심은 causes you to see positive, neutral, and even genuinely negative experiences more negatively and as a reflection of your own shortcomings. 자, 왜 이렇게 하지 말라냐면 부정적인 효과. 네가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만 쓰는 쓰리에이 쓰리 종류죠. Cause. 네가 뭘 보게 해? 긍정적이고 중립적이고 심지어 진짜로 부정적인 경험들을 더 어떻게 부정적으로 봅니다. 얘는 삼형식이에요. 이거를 더 어떻게 부정적으로 보게 한다. Negative가 오면 일단 품사적으로는 안 돼요. 그리고 뜻적으로는 positively가 오면 안 됩니다. 더 부정적으로 경험을 보게 만듭니다. 그리고 또 뭘로써? As a reflection of your own shortcoming. 네 자신의 단점의 반영, 네 단점을 반영한 것으로 보게 된대요. When you see situations and your strengths more objectively. 그래서 negatively 하게 보게 하니까 자기 doubt 하지 말고 네가 상황과 너의 장점, 강점을요, 어떻게 보면 더 객관적으로 여기.
객관적으로 보면 너는 덜 likely to have doubt. 의심을 덜 가질 거예요. As the source of your distress. 개, 괴로움의 원천으로서 여기 의심을 덜 가질 거다. 그래서 괴로움의 원천은 의심이고 더 객관적으로 너를 바라보면 상황과 강점을 객관적으로 바라봐라 라는 거죠. 자기 의심하지 마라.